네, 안녕하세요. 김잡사입니다. 김비, 김도선의 신비한 잡학사전. 오늘은 팔굽혀펴기 푸쉬업 드디어 이십일 일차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변함없이 힘들어요. 힘듭니다. 변함없이 힘들고, 아, 이게 정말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푸쉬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오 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역광이라서 옆으로 찍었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잠깐 택배 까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엄마가 좀 부탁하신 물건이 있어서. 자, 바로 군말 않고 시작하고 하겠습니다. 오늘 먹은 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아침에 오뚜기, 오징어 짬뽕에다 밥 말아 먹고, 그리고 나서 아, 점심에는 그 통새우 와퍼? 아, 게살 와퍼? 그거에다가 양상추 코슬로에다가 타코와자 하나 먹고 초밥 다섯 개 먹었습니다. 그 이외에는 아직까지 안 먹었고요. 운동하고 먹을 겁니다. 햄버거를 두 개씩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제 욕심이 과한 것 같습니다. 적당히 먹겠습니다. 요즘 제 휴대폰이 불편하진 않는데 그 블루투스가 연결이 됐다 말다 됐다 말다 하거든요. 그게 너무 짜증나가지고 삼성전자 대리점이 보통 한 두 시까지 하거든요. 근데 열한 시에 갔는데 벌써 끝나. 짜증이 날 것 같아요. 얼마나 일찍 가야 되는 건지. 그래서 내일 다음 주에는 갈 때 한 일곱 시 일어나자마자 가려고. 아, 너무 힘들어.
옥션에서 뭘 시켰는데 뭘 시켰는지 나도 몰라. 이 쇼핑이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. 토마토 맞다. 토마토 시켰구나. 자, 자 그냥 군소리 말고 바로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은 원래 계획대로라면 저는 멕시카나 양념치킨 또는 처갓집 양념치킨을 먹어야 되는데 햄버거를 너무 과하게 산 관계로 집에 남아있는 햄버거가 세 개가 있습니다. 그 리뷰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음식에 대한 욕심은 과할 뿐입니다. 적당히 드십시오. 자, 바로 이어서 잡소리가 많았기 때문에 푸쉬업 바를 이용한 운동 바로 하겠습니다.
Great!
자, 다시 이어서 이 팔굽혀펴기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거는, 그냥 영상을 안 찍었을 때는 보통 운동을 포기하게 되잖아요. 어차피 오늘은 안 해도 되니까 제 자신을 속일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운동에 대한 영상에 대한 기록은 실제로 다른 사람들도 볼 거고 저도 볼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가 한번 게을러지면 이 영상을 기대했던 분들도 있고 저한테도 실망을 할 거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영상을 계속 찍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. 영상을 찍어야 본인이 계속 뭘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루틴이 잡혀있는 것 같아요.
Great! Beautiful!
오늘은 그냥 딱히 먹고 싶은 거 없고 물 마시고 싶네. 물.
Well done!
오늘도 이렇게 백십 회 푸쉬업 영상 마무리했습니다. 푸쉬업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건데, 본인에 대한 약간 약속을 안 지키면 제 자신의 몸이 망가진다는 걸 금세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긴장하면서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그래도 제 칠 년 전 사진이랑 비교해보면 정신승리일 수도 있지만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 이게 저의 칠 년 전 모습인데 많이 변한 것 같지 않나요? 라고 얘기하면 저만 정신승리인 것 같아서 저는 앞으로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. 이제 일 차 목표는 이십 일 했고 이제 오십 일, 백 일, 천 일 꾸준히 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천 명, 만 명, 십만 명 구독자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. 파이팅!